아, 여기 지금 강남역인데 퇴근 시간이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 차들도 많고. 어, 제가 가끔 한국에 나올 때 그래도 이쪽에 와본 적이 없었는데 어, 굉장하네요. 아주 빌딩들이 인산인해를 이뤘네요. 말죽거리 쪽이었겠지 예전에는. 아, 하늘이 깨끗하지가 않고 뿌였습니다. 이제 제가 한국을 한번, 어, 저 한강 쪽으로 한번 가서 그쪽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강 다리 밑에 나와 있습니다. 무슨 다리인지 이름을 잃어버렸네요. 영동교? 맞아, 영동교일 것 같습니다. 에, 저는 지금 그 신사동, 옛날에 신사동? 예, 신사동이고 여기서 길을 건너면 이제 예전에 단국대학교가 나오겠죠. 저 위에는 남산이 보이고 있고, 아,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공원을 아주 잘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네요. 더 이상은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펜스를 쳐놨는데 오늘 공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쪽 다리 건너로 보이는 쪽의 동네의 공기는 아주 뿌였습니다. 다행히 저는 어, 강남역에서 볼일을 보고 다시 시내로 들어가는 길에 영동대교 중간쯤에서 내려주더라고요. 카페가 있는지, 예, 저기 보이는 데가 아마 카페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서 내려줘서 쉽게 올 수가 있었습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한번 어, 오래간만에 정말 와보는 한강을 볼 수 있어서 일부러 내렸습니다. 자전거 길도 잘 만들어 놓고 이렇게 운동길도 잘 만들어 놨네요.
한남대교인지 영동대교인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십여 년 전에 떠날 때에도 분명히 이 다리는 있었습니다. 이 좋은 강변에 사람들이 한 명도 없네요. 아직까지 쌀쌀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깜깜하지도 않고 낮도 아니고 아마 육십 세, 칠십 세 먹은 분들의 살보다는 더 어두운 것이겠죠. 우리가 이 정도 됐다고 그러면은 좀 슬픈 일이죠. 아직도 나무들은 잎, 이파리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다 말라서 죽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사실 뭐 저만 그랬던 것이 아니고 지금 서울에 사시는 분들도 요 근처에 사시는 분 제외하고는 이런 곳에 그렇게 나와볼 일이 있을까요? 굉장히 좋네요. 한 번씩 다녀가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아, 여기 또 꽃이 또 있습니다. 방금 가로등에 불이 들어왔고요. 아, 꽃이 이렇게 꽃망울이 작다고 그럴까요? 아주 작아서 어, 그렇게 막 썩 보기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시민들이 앉을 데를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아무도 없습니다. 현재도. 시간이 돼야 일곱 시 십오 분인데 자전거를 타는 사람 몇몇을 제외하고는 이 좋은 곳에 사람이 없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이곳에서 이제 이렇게 여기 보이는 아파트 뒤쪽이 이제 고덕 버스 터미널이죠. 제가 천구백칠십 년도 초에 지금의 강남버스 터미널 자리가 그때는 워낙 빈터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운전면허를 배웠던 기-, 운전면허 실기시험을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 뭐 가장 발전한 곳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초가처럼 지어놓은 곳에서 자전거를 타는 오십 대 후반의 남성분과 한 이삼십 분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제야 사람들이 저녁 식사를 마치고 운동하러 나오신 것 같습니다. 뛰는 분들도 계시고 자전거로 라이딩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조깅을 하고 계시네요. 이젠 저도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까 보였던 다리가 한남대교랍니다. 한남대교와 그 다음에 보이는 저 불꽃놀이 하는 저 다리는 반포대교라고 합니다. 아, 굉장히 멋있네요. 지금도 보이죠? 불꽃놀이 하는 거.
아, 저도 가방을 안 메고 왔으면 이렇게 좀 뛰고 싶은데 핑계라고요? 오늘도 뭐 영상을 찍으러 나온 건 아니었는데 그냥 주절주절 한강에서 주절주절 대봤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아, 여기는 광장시장입니다. 내가 단골로 먹던 아주머니가 문을 닫으셔가지고 녹두 부침이를 하나 먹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Excuse me, block. Thank you. That's okay. 아, 빈대떡이 오천 원 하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아, 빈대떡 장사에서 아들 아파트 사주고 할머니도 아, 아파트 사, 사신다는 대단한 할머니가 짐을 싸고 계셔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어, 다 닫았네요. 떡만두 줄게. 끝났어. 예. 아이고, 떡만두국 하나 먹으려 했더니만 끝났대네. 끝나는 시간인 것 같네, 지금. 아이고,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 또 뭐 먹어서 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신문에도, 아, 오늘 신문이죠. 뭔가 또 외국인들에게 바가지를 씌웠나 보더라고요. 제발 좀 그런 상인들이 없으면 좋겠는데. 안녕히 계십시오.